자, 일동제약 부분에 3월 23일 그리고 3월 25일, 3월 25일 날이 상한가 간 날이에요. 그죠? 상한가 가서 뭐 7만 원 수준의 종가가 끝났고, 그러고 나서 이제 3월 30일 날 추가적으로 22% 오르면서 75,400원. 그러니까 요 자락에서 여기서부터 75,400원, 그 다음에 77,300원 이렇게 찍어줍니다. 결론적으로 요 흐름들이 일동제약의 변동성의 흐름이 거래대금만 지속된다면 변동성의 흐름이 지속될 수 있다. 오늘도 이제 거래대금 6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시간에서도 살짝 눌렸지만은 거래대금이 최상위에 계속 유지되고 있다라는 거는 긍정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2월 3일, 2월 7일, 2월 25일, 3월 25일 상한가가 계속 나왔죠. 계속 나오면서 뭐 단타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가 대부분 다 들여다보시는 기준이 됐단 말이에요. 그럼 명확하게 보셔야 되는데 얘도 펀더멘탈은 꽝. 그리고 이렇게 공시 내용은 없어요. 주가가 올라갈 만한 내용이 없어요. 다만 이제 이런 식으로 먹는 코로나 치료제 공동개발 일본 업체랑 그걸 계속 보도자료를 뿌립니다. 어제 기준에 이제 72,000원 기준에서의 편입 설정 범위가 설정될 수 있었는지 그 내용을 말씀드린 거고, 3월 23일부터는 계속 3월 24일 날 공략주, 3월 24일 야간에는 3월 25일 날 공략주. 그러고 나서도 그 이후에 이제 뭐 3월 25일 날 상한가 들어갈 때 분봉 기준에서의 추세 매매 기준, 또 4월 4일 날 기준에서도 얼마? 3월 30일이죠 이게. 요 방송 화면을 캡처해서 넣을 때, 예? 그냥 막 잘라서 넣지 말고 이거 좀 보세요. 어? 우리 직원분들 3월 30일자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린 내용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잘라놓고 4월 4일이라고 그러면 어떡해. 3월 30일 날 불기둥 마스터님이 9시 5분에 올려주시고, 요 내용을. 그리고 나서 10시 22분에 69,500원 12%. 근데 요게 이제 얼마까지 가죠? 이게 30일이거든요. 22%까지 올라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10시 41분에 고가 75,400원 찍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4월 4일이 아니라 3월 30일자 방송 화면을 잘라 오든가. 이게 있으니까. 어? 그래서 고가 부분에 75,400원에서 이렇게 미끄러져 내려올 때 차익 실현 범위. 그리고 만약에 이제 우리는 재편입을 했다가 사실은 손절을 했어요. 재편입을 했다가. 그렇게 해서 66,500원에 손절하고 또 따라붙고 이런 매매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비중을 좀 채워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예. 그렇게 하고 비중을 좀 늘릴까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4월 1일자에, 4월 1일자에 4월 4일 날 공략주로 설정을 해드렸고, 어제 이제 변동성이 나온 거죠.
그래서 요 내용도 결론은 차익 실현 범위 명확하게 지켜내고, 그리고 거래량 수급 보면서 편입 기준 설정 범위를 잡자. 그러니까 오늘은 어때요? 다른 때 이럴 때 그 수급 범위 잡아드린 그 내용하고 완전히 다르죠. 4월 4일 날 거래 터지고 움직이는 거하고 오늘은 거래가 없었어요. 없었기 때문에 뭐 저점 편입의 기준을 잡을 수도 있겠지만은 저점 편입을 잡기 위한 펀더멘탈이 뒷받침돼야 되는데 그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가 없이 움직였기 때문에 오늘은 관망, 있는 비중 유지, 그리고 내일 기준에 최악의 경우 뭐 손절도 할 수 있겠지만은 거래량이나 거래대금 이런 거 상황에 따라서는 추가 편입도 고민을 할 겁니다. 무조건적인 손절보다는 추가 편입도 고민을 할 거예요. 그렇게 놓고 보시고 이 추세 범위에 대한 교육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새로운 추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방송 시간을 좀 바꾸든지 해야 되겠다. 원고가 너무 들쑥날쑥 돼 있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수정해서 방송을 해야 되는데, 응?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일동제약은 좀 빠르게 넘길게요. 요 캔들 부분 이런 거 다 중요하고 다 좋은데 결론은 이걸로 볼게요. 그냥 차트로. 일동제약. 이렇게 보시면 일봉 기준으로도 그렇고요. 주봉으로 이제 거래대금으로 보시면 거래량만 보셔도 되죠. 월봉으로 보실까요? 창사 이래 사상 최대치 거래대금이에요. 거래량. 어? 상상을 초월하죠. 그래서 지금의 기준에서는 말 그대로 이제 추세 범위를 잘 만들어 놓고 가고 있는데 이것을 뚫고 올라갈 것이냐, 어? 뚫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예전처럼 아주 기가 막히게 뚫고 눌리고 뚫고 눌리고 이렇게 갈 거냐. 어? 근데 언젠가는 overshooting이 나오겠죠. 좀 요 자락에서 overshooting의 기준을 설정을 해도 이상할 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서양식 패턴 분석은 지극히 주관적이다라고 표현을 해드렸어요. 지극히. 그래서 그러한 부분의 설정 범위도 볼 수 있고, 뭐 기계적으로 대처하는 기술적 분석의 기준이니까 거래가 수반될 때에만 들여다보실 수 있다. 그 기준점 설정을 하고, 그 거래는 공격적이신 분들은 700만 주도 설정을 해도 무난합니다. 거래대금 최상에 놓여집니다. 그렇게 되면. 근데 지금 요 기준에서 보실 때는 저거래량까지 넘기지는 않아도 되니까 1000만 주 정도. 그렇게 되면은 지금 최근에 이제 거래대금이 1조 정도씩 실렸어요. 1조씩. 1조 정도씩 실리는 요 거래대금, 요 기준. 그래서 요 기준점 거래대금이 정점의 인식을 잡지 않는다는 거. 요때 한번 꼬리가 달린 거 빼고는. 그래서 다시 1조 정도 수준의 거래대금, 그러니까 1000만 주 그 정도만 터져도 1조가 안 되더라도 그 정도만 터져도 변동성은 시초가 대비해서 10% 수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걸 꼭 들여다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동제약. 그냥 사서 가져갈게요는 그거는 무모하고, 그렇다고 매매를 안 할 수도 없고 펀더멘탈이 안 좋다고 해서 거래대금 최상인데, 그래서 요 캔들 부분이나 이런 거는 어제 방송 내용 좀 참조하시고요.